반세기 동안 숨죽이고 살았던 수원. 소음과 건강, 재산상의 피해를 애국의 마음으로 견뎌왔던 125만 수원 시민. 이제 수원, 군공항 이전과 함께 명실상부한 동북아의 중심 도시로 새롭게 깨어납니다. 정조대왕 화성 축성 후 220년, 수원시 도시발전 역사의 가장 큰 전환점, 군공항 이전이 시작됩니다.
속 시원합니다. 속 시원하시죠? 예. 길게 보면 61년 됐고요. 짧게 보면 한 20여 년 전부터 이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각종 소음과 고도 제한 때문에 저희는 많은 피해를 받았습니다. 우리만 받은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이웃 지자체인 화성시도 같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소음은 우리 시, 수원시는 18만 이상의 소음 피해를 받았고요. 화성시도 한 5만 이상이 직접 피해를 받습니다. 고도 제한은 더 많은 피해를 받았는데요. 수원시 절반이 고도 제한에 묶여서 그동안 재산권 행사를 못했습니다. 화성시도 거의 같은 면적 수준으로 고도 제한의 피해를 받았습니다. 이 사업은 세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현재 우리 공항, 수원공항을 개발해서 새로운 공항을 만들고요.
그 사업이 있고, 그 지역의 주민들한테 이전하는 지원을 만드는 것 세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 우리 비행장은 160만 평이고 새로운 비행장은 440만 평으로 넓어집니다. 또 현대화됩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에게는 여러 가지 각종 지원 사업이 이루어집니다. 이 사업의 규모는 이 세 가지 사업을 합쳐서 약 7조 원 정도로 구성됩니다. 그 7조 원에는 이전 사업, 새로운 비행장을 만드는 사업에 한 5조 이상이 들어가고요. 금융비용, 지원 사업, 그리고 우리 군공항에 대지 조성을 하는 비용들이 총 통틀어서 한 7조가 소요됩니다. 그런데 이 7조는 우리 재정이 투입되는 것이 아니라 수원군공항의 개발 이익으로 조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군공항을 잘 개발해서 그 개발 이익을 새로운 비행장으로 만들고 지원 사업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법에 의해서, 특별법에 의해서 기부대 양여 사업을 하는데요. 우리 개발 이익 160만 평을 개발한 이익으로 7조 원의 사업을 들여서 440만 평으로 개발됩니다. 지금부터 이전하는 사업의 계획은 지금까지는 이전 건의서를 올려서 평가를 받아서 국방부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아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후로는 올해 하반기경에 후보지, 예비 이전 후보지 세 곳 혹은 두 곳을 발표합니다. 국방부가 이것을 발표하게 되고요. 그 후보지를 대상으로 지원 계획 및 이전 계획을 수립해서 부지 공고를, 이전 부지 공고를 하면 2017년 상반기에 주민투표와 또 유치 신청을 받아서 2017년도 하반기에는 이전 부지 대상을 선정하게 됩니다. 이전할 새로운 비행장을 선정하고 적어도 2018년도부터는 새로운 군공항을 착수하게 됩니다. 파급 효과를 따져봤더니요. 우리 수원시는 15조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또 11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나고요. 부대적으로는 서수원뿐만 아니라 수원시 전체에 새로운 도시개발 효과가 나타납니다. 새로 이전되는 지역은 우리보다 더 큽니다. 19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고 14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앞으로의 추진 방안입니다. 이 새로운 군공항은 일명 스마트 폴리스라 해서 새로운 도시로 만들어집니다. 세 가지 개념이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는 수원시는 물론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을 할 수 있는 첨단 과학도시로 개발되고 또 배후 주거지로 친환경 생태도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100만 평 이상의 새로운 여가 및 문화 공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첨단과학은 약 30만 평 정도의 대지에 신재생에너지라든지 생명공학이라든지 나노공학 등의 국가 성장 동력에 준하는 새로운 과학단지를 만들고요. 40만 평의 주거지 친환경적으로 다시 만들어지고요. 또 100만 평 이상의 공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조감도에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폴리스가 완성됩니다. <clears throat> 이전하는 새로운 비행장은 현재 우리 160만 평을 새로운 군공항으로 440만 평으로 확대해서 만들어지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각종 작전시설, 지휘시설, 복리 후생시설을 합하면 약 10만 평의 건축물들이 구성이 됩니다. 이것이 새로운 공항의 개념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새로운 공항은 한 6년 정도의 사업을 소요되는데요. 올해 사업자 공모를 해서 내년에 이 공항을 추진할, 또 우리 신공항을 만들, 우리 공항을 새롭게 개발할 사업자를 공모하고 2016년에 사업자를 선정해서 2018년부터는 공사를 착공하게 됩니다. 지원하는 비용이 이전하는 지역의 주민들에게 저희가 지원을 해야 되는데요. 지원하는 비용이 약 5,200억 정도 소요가 됩니다. 크게 보면 지역 주민 지원과 지역 개발 지원이 있는데, 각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경주 방폐장이나 평택 미군기지 같은 여러 가지 시설, 국가 사업을 연구해서 이렇게 5,200억 정도의 규모로 지원을 하도록 국방부하고 협의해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군공항 이전으로 수원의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1,000만 평의 서수원뿐만 아니라 우리 4천만 평의 새로운 수원이 열리게 됩니다. U자 형태의 첨단과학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U자 형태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수원시는 물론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으로 설치가 되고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서수원권과 수원권이 새롭게 열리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나서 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군공항이 승인이 되고 난 뒤부터 저희가 주민과 함께, 시민과 함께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안을 드리고 있는데, 우선 시 내부에서는 지원위원회 50여 명의 지원위원회를 구성했고요. 오늘과 같이 여러분 시민협의회 9개 분과의 시민협의회를 구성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나서야 됩니다.
<clears throat> 시민협의회 활동은 범시민운동을 통해서 우리 지역은 물론이고 이전하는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상생발전을 도모하는 겁니다. 이후에 10월 이후에 새로운 후보지, 이전 예비 후보지가 발표가 되면 국방부와 공군본부, 수원시, 경기도 그리고 이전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상생발전 협의체를 만들어서 갈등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자문단을 구성해서 운영하려고 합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통해서 갈등 관리를 하는 여러 가지 장치를 두고 있고요. 또 우리 공무원 내부, 시민 내부에 갈등 관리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 사업을, 또 교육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갈등 관리는 크게 상생협약과 사업관리와 건설 사업 같은 걸로 이루어지는 자문단도 별도로 구성해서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까지 국회의원들이 힘을 합쳤고 또 염태영 시장님과 행정부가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나설 차례인데요. 이 공항은 남북 대결의 공항뿐만 아니라 향후에 러시아, 중국, 또 일본을 견제하는 동남아의 새로운 군사전략 측면에서 꼭 필요하고요. 이걸 기회로 기술집약형 최첨단 공항을 완성하게 됩니다. 또 이걸 기회로 우리 시와 이전하는 지자체는 새로운 도시, 새로운 형태의 도시 공간 구조를 개발하게 돼서 아주 중요한 역사적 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